아이야 한글 용사 출동! 읽고 싶어, 쓰고 싶어, 알고 싶어, 이제 용기를 내봐. 한글 용사 아이야.
이 책은 한글을 어떻게 쓰는지 궁금한 친구들을 위한 책입니다. 한글을 찾는 용감한 용사와 한글을 먹는 재미있는 악어가 나오죠. 여기서 가장 놀라운 건 훈민, 정음 두 아이가 만든 이야기라는 것. <laughs> 저는 불러주는 대로 쓰기만 했을 뿐. <laughs> 오늘은 어떤 이야기일까요? 오, 이.
어이, 정음아, 오늘은 이거 가지고 놀자.
어?
<laughs>
무슨 놀이 하게?
짠! 아, 짠! 여기는 가게야.
가게 놀이구나. 우와.
어, 정음이 넌 뭐 팔래?
어, 나는 오렌지.
어? 그럼 난 오리 인형. <laughs>
아, 그런데 손님은 누가 하지? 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laughs> 아, 그런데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건 없네.
음, 할아버지는 뭐 좋아하시지?
음... 할아버지가 매일 드시는 거. 등산 갈 때도 싸가시고.
음... 오이! 할아버지는 오이를 좋아해.
훈민아, 조금만 기다려. 내가 오이 가져올게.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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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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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요? 아? 나 뭐 가지러 왔지? 어, 이, 오, 이, 오, 이, 오, 이, 오, 이, 오, 이, 오이! 맞아! 나 오이 가지러 왔지? 길쭉한 오이, 오돌토돌한 오이, 초록 색깔 오이. 오이는 할아버지 텃밭에 있지?
오이 발견! 어? 뭐야, 이건 애호박이잖아. 아, 오이 발견! 아, 이건 애벌레잖아. 아, 오이는 어딨지? 와! 길쭉한 오이, 오돌토돌한 오이, 초록 색깔 오이. 드디어 찾았다! 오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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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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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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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이, 오이, 오이. <laughs> 오이를 따요. 이. 오이를 씻어요. 오, 이. 오이를 먹어요. 음. 오이는 맛있어요. <laughs> 어쩌지? 아, 내가 오이를 먹어버렸네. 아, 할아버지께 팔 오이인데 어떡해. <laughs> 뭐든지 자판기? 여기에 오이 한글 카드를 넣어야 하는데. 오, 이, 어떻게 쓰지? 아이야 용사를 불러봐야겠다. 한글 용사 아이야!
나는 아, 뿅망치로 모든 한글을 일으키지.
나는 이, 태극봉으로 모든 한글들을 그리지.
나는 야! 부메랑으로 모든 한글을 가져오지.
아,
이,
야!
정음아 안녕?
오늘은 어떤 한글이 궁금하니?
오이가 궁금해.
기다려. 우리가 한글을 찾아올게.
한글의
문!
문!
이응의 문을 찾자.
여기야.
여기야.
이응을 찾으러 떠나자.
한글을 찾아서
아이야가 간다.
이응을 찾아야 해. 저기, 이응을 찾았어. 바닷속도 문제 없지. 솟아라 한글. 이응이 오를 만나 오. 오!
저기 찾았어. 인형의 이응. 아, 나와라 한글.
이응이 이를 만나 이.
이,
오!
이,
오이 합체!
합체.
저장 완료. 오, 이.
아, 정음아, 왜 안 와? 가게놀이 준비 다 했는데. 우리 오이 가격은 오백 원으로 하자.
좋아.
어? 근데 오이는 어딨어?
아, 내가 다 먹어버렸어.
야, 할아버지한테 팔 건데.
<laughs> 아, 걱정 마. 아이야 용사가 오이 한글 카드를 가져올 거야.
훈민정음의 손으로.
한글 카드 도착! <laughs>
오백 원에 오랑 같네?
오, 어?
아, 내 이름표에 똑같은 글자가 있어.
어, 어디?
이훈민의 이.
이.
오늘은 오이 한글 카드구나. 얼른 뭐든지 자판기에 넣어보자.
그래, 그래. 오이 한글 카드를 뭐든지 자판기에 넣으면
우와, 오이가 나왔다. <laughs> 우리 가게 열자.
할아버지 손님, 어서 오세요.
오이 사세요.
맛있는 오이 사세요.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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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훈민아, 정음아, 조금만 기다려. 이젠 할아버지 차례예요. 한글 오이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친구들, 할아버지 따라 읽어봐요. 오, 오, 이, 이, 오, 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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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를 먹어요. 음.
오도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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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도독. 오이는 맛있어요. 아.
오이는 맛있어요. <laughs> 오잉? 글자가 어디로 갔지? 다시 만들어야겠네. <laughs> 오, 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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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laughs> 끝.
첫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 첫 소리가 다른 낱말은 무엇인가요? 오이, 오리, 요리. 찾았나요? 한 번 더 들어보세요. 오이, 오리, 요리.
오, 이. 훈민이와 정음이가 가게를 열었어요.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오이를 팔기로 했지요. 할아버지의 텃밭에서 오이를 땄어요. 그런데 오돌토돌한 오이가 맛있어서 다 먹어버리고 말았지요. 한글용사 아이야가 도와주러 왔어요. 오징어의 이응이 오를 만나 오, 인형의 이응이 이를 만나 이. 정음이 손에 한글 카드가 생겼어요. 뭐든지 자판기에 한글 오이를 넣었더니 맛있는 오이가 나왔지요. 할아버지는 오이를 샀어요. 오돌토돌한 오이를 오도독 오도독 맛있게 먹어요. 할아버지는 오이를 좋아해요. 할아버지는 오, 이를 좋아해요. 할아버지는 오이를 좋아해요.
한글용사 아이야.